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라. 일곱째 달의 보름날부터 이레 동안은 주에게 예배하는 초막절이다.
초막절 첫날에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이레 동안 매일 너희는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 그 제물을 너희는 다시 거룩한 모임을 열고 매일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 이것은 해마다 거룩한 모임으로 그날에 너희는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이 절기들은 주가 명한 절기들이다. 이 절기들이 다가올 때마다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각종 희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각각 그 해당되는 날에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사로 드려야 한다.
이것들은 모두 주가 명한 안식일을 지키는 것 외에 지켜야 할 것들이다. 이게 여러 절기 때에 너희가 바치는 제물들은 각종 제물과 번제와 바치는 각종 예물 외에 또 내가 모든 그들과 바치는 각종 제물 외에 별도로 주에게 바치는 것이다.
밭에서 난 곡식을 다 거두고 난 다음 너희는 일곱째 달 보름날부터 이레 동안 주에게 절기를 지켜야 한다. 첫날은 안식하는 날이다. 여드렛 날도 안식하는 날이다.
첫날 너희는 좋은 나무에서 딴 열매를 가져오고 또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가지와 깃벌을 꺾어들고 주 너희의 하나님 앞에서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해마다 이렇게 이레 동안 주에게 절기를 지켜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길이 지켜야 할 규례이다. 일곱째 달이 되면 너희는 이 절기를 지켜야 한다. 아멘, 아멘. 세상으로 나아가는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본문이 포함된 이 이십삼 장은요, 여호와의 절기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기후를 알면은요, 이 절기를 이해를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가 시월부터 삼월까지는 겨울 우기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사월부터 그 마지막은 여름 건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어, 우리가 그 성경에 보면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기 때 나오는 것을 이른 비라고 하고, 나중에 또 이른 그 끝날 때 내리는, 이 우기가 끝날 때 내리는 비를 늦은 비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 우기 동안에는요, 봄 곡식을 파종하고 또 심고 이러한 일들을 행합니다. 이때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 지키고요. 또 칠칠절, 이, 이 절기를 지킵니다. 그래서 이 절기들은 봄 절기라고 해요. 봄 절기라고 하고 또 건기 동안에는요, 과일나무의 결실을 맺거든요. 그 외에 우리가 어, 결실을 이루는 이 가을 추수기에는 오늘 말씀이 포함된 나팔절, 또 속죄일, 초막절 이런 절기를 지킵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요, 가을 절기라고 불리웁니다. 날짜로 하면은요, 종교력으로는 일월 십사일, 이때가 바로 유월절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종교력과 우리가 지키는 그, 그 달력 사이에는 육 개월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월절은 칠월 십사일, 칠월 십사일이고 그 유월절 이후에 이제 그 다음 날인 십오일부터는 무교절을 지킵니다. 우리가 유월절의 의미는 이스라엘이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시작되었음을 나타내죠. 이 무교절은 무엇인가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에 유교봉을 먹지 못하잖아요. 너무 급박한 상황이어서 누룩을 넣을 시간이 없어서 누룩 넣지 않은 것을 먹는데 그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입니다. 그래서 무교절은요, 누룩을 넣지 않은 것, 죄와 오염을 모두 거두는 것, 이러한 것을 상징을 하고 성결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상징하는 바로 그런 절기입니다. 이제 첫 이삭을 한 단 바치고 나서 칠 주가 지나면요. 그러니까 약 오십 일이 지나고 나면, 어, 이 곡물 수확이 끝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시작되는데요. 그게 바로 칠칠절입니다. 이 오십이라는 숫자에서 비롯되어서 그런 것과 관련하여 신약 성경에서는 오순절이라고도, 어, 부르는데요. 결국은 이 오순절이나 이 칠칠절, 어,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요, 아, 개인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얼-, 어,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이 삶의 열매를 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칠칠, 칠칠절이자 맥추절이자 또 오순절이라고 불리우는 절기입니다. 이제 이십삼 절부터는요, 바로 가을 절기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개의 절기는 봄 절기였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절기는 가을 절기인데요. 종교력으로 보면 칠월 달, 그리고 우리의, 어, 달력으로 보면 일월이 가장 많은 절기가 가장, 어, 우리가, 어, 잘 지켜야 되는, 모든 절기를 잘 지켜야 되지만은 중요한 절기가 있는 바로 그 달이 일월입니다. 일월 일일은요, 우리도 크게 지키잖아요. 새해가 왔다고.
그래서 새해가 하나님의 새로운 날이 왔음을 알리는 의미에서 나팔을 불어요. 그리고 중앙에 있는 예루살렘 성소에서는 어, 이 예배를 드리는데요. 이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나팔절입니다. 또 보면요, 십 일에는요, 속죄일로 지키거든요. 속죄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금식을 함으로써 안식일을 지킵니다. 이것을 지키고 나서 그 다음 절기로 이제 넘어가는데요. 이 속죄일은요, 내가 기억하는 죄이건 또 기억하지 않는 죄까지도 죄의 잔재들을 모두 없애는 그 회개하는 절기로 지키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보게 되는 이 초막절은요, 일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지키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한 주 동안 이 일회의 시간 동안 초막을 짓고, 내가 집이 있을지라도 그 앞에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생활을 하는 건데요. 이것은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서 어, 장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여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 초막절에는요, 일 년에 추수한 그 곡식을 모두, 어, 곳간에 저장한다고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불리웁니다. 어, 대략 언제 지켰는지, 왜 지켰는지 지금 간략하게 설명을, 어, 드렸는데요. 어, 우리 주님께서는 이 절기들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왜 무엇을 우리가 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요, 초막절에 대한 말씀인데요. 초막절에 대한 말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막절은요, 앞에서도 간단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광야에 살 때, 이제 민족들이 출애굽, 출애굽을 하고 난 다음에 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까지 광야에서 살았던 그 장막 생활을 기념해서 드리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들은요, 이 초막절을 앞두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광야에서 살았던 그 삶을 우리가 기억하는 절기잖아요. 여러분이 광야의 삶을 살았다 하면 어떤 게 기억나실까요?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말씀, 출애굽기에서 너무나 유명한 말씀, 아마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실 어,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들은 어떤 것을 기억할까요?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아, 우리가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기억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러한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까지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던 순간이 없었음을 그들은 고백할 수밖에 없었, 없었겠죠. 바로 이 절기가 그러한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그 은혜, 나와 함께 하셨던 그 은혜, 그리고 나서 이제 가나안으로 입성해서 그 첫 곡물을 수확하고 그것을 드리는 그 기쁨, 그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이날, 이 이레 동안요, 우리 주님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무엇만 하라고 하냐면요, 오직 제사만 드리래요. 생업에 관련된 것은 하나도 하지 말고 성회만 열릴 것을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왜 이런 신앙적인 명령을 단호하게 말씀하실까요? 이것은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레위기 십일 장에 정말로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말씀 우리가 자주 들어봤고 마음에 새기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하라고, 거룩한 자리에 있으라고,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도요, 은혜를 기억할 때마다 거룩한 자리에 서기를 기뻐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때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더 그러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예, 사실 일상을, 자신들의 일상을 내려놓고 자기가 사는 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일주일 동안 산다는 거, 그 안에서 또 예배만 드린다는 게 여러분 쉬웠을까요? 우리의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삶을 살다가 예를 들어 우리 작년에 전교인 수련회를 했잖아요. 우리의 집도 있고 교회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집을 떠나서 수련회 장소에 그 영락기도원에 가서 이박 삼일을 함께하며 예배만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게 쉬웠나요? 어려웠어요. 잠자리도 불편했고요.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또 예배만 종일 드리는 것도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예배라는 것은요, 예배의 뜻 안에 그 수고로움이라는 것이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이 지나고 이 월요일은요, 여러분이 피곤하시다면 그것은 주님께 예배를 잘 드렸다는 증거입니다. 때문에 이박 삼일을 넘어서 이 칠 일 동안 예배를 한다는 것은 또 내 집을 떠나서 초막을 지어서 그 안에 기거하면서 예배만 드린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주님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요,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면요, 하시냐면 우리 사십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첫날 너희는 좋은 나무에서 딴 열매를 가져오고 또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뭇가지와 갯버들을 꺾어들고 주 너희의 하나님 앞에서 이레 동안 절기를 즐겨라. 아멘.
너희는 좋은 나무에서 딴 열매를 가져오래요. 그리고 종려나무와 무성한 나무까지 갯벌들을 꺾어 들고 즐거워하라고 하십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주님께서 이러한 과실의 풍성함을 허락하셨다고. 또 이 종려나무는요, 평화를 상징을 합니다. 갯벌들은요, 이 강인한 생명력을 상징을 하거든요. 주님께서 이러한 것을 허락하셨기에 너희가 그것을 누리기를 원, 원한다. 이 칠 일 동안 다른 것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내가 주는 이 참된 기쁨을 너희가 누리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번영과 이 축복과 이 기쁨만이 우리 안에 누릴 수 있는 참된 기쁨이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인생에도 보면 광야와 같은 그러한 길을 가던 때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광야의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 시간이 어땠나요? 광야의 시간은 정착할 곳이 없어 떠도는 인생입니다. 집이 없어서요, 늘 불안한 인생이고 곳곳마다 장막을 쳐야 하는 그러한 떠돌이 인생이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그러한 곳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요, 이 광야를 통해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었음을 그렇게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광야의 인생이 절대로 헛된 인생이 아니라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 받을 시간이었음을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정착할 수 없는 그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간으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그 광야의 삶을 살았기에 아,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 바라볼 수 있었고 또 하나님 나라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기쁨을 누려갈 수 있었고 풍성한 은혜와 진정한 평화와 번영의 축복을 매일매일 누려갈 수 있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오늘 다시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광야에서 살았던 나의 삶, 또 그 가운데 인도하셨던 주님의 그 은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언제나 나의 인생 가운데 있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릴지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게 하셨던 그 은혜가 있었음을 여러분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을 지나고 났더니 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셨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은혜를 내가 누림으로 말미암아 이래가 아니라 매일매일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하셨으니 어찌 아니 기쁠 수 있을까요?
혹시라도 내가 지금 광야의 길을 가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은혜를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광야의 길을 가고 있을지라도 주님의 손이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은 적이 없으며 떠난 적이 없으며 결국에는 이 번영과 이 축복과 이 구원의 은혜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니 예비되어 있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기쁨으로 그 시간을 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결국에는 이렇게 즐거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는 삶, 매일매일 예배하는 그 기쁜 삶으로 초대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돌아보면 참 험난했던 그러한 인생이었던 것 같지만 그러나 돌아보면 은혜가 아닌 순간이 하나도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가장 어려웠을 때 나의 빛이 되어 주셨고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나의 피할 곳이 되어 주신 여호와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있어서 정착할 곳이 없었고 발 디딜 곳이 없었던 그 삶이 희망이 되었고 기쁨이 되었고 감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가장 귀한 것을 허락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늘 그 은혜 아래 머무르게 하시고 예배하는 기쁨, 주님께 영광 돌리는, 돌리는 그 기쁨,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회개할 것이 있다면 주님 온전한 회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거룩함을 닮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닮아 하나님, 주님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오니 우리의 길을 막고 있는 모든 악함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아버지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옷 입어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 놓여질 때 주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신 여호와 아버지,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신 여호와 아버지, 그 아버지께서 지키시고 축복하시며 기뻐하게 하실 줄 믿사오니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항암 치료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생명이 어찌 될지 알지 못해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들과 그들의 가정이, 그들의 가족이 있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생명이 여호와 아버지 앞에 달려 있사오니 주인 되시는 여호와 아버지께서 주관하여 주시옵고 주님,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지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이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낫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치료하시는 그 여호와 아버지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 길을 주님 능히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 가운데 정말 어려움 많지만 그러나 주님 때마다 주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허락하여 주셔서 비와 눈을 내리시고 또 이렇게 화마가 멈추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휩쓰고 간 자리에 너무나 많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너무나 많은 고통이 남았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께서 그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옵고 돕는 손길을 붙여 주시옵고 회복되어지는 은혜 역사하시는 그 여호와 아버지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감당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려갈 수 있도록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만, 우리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옆나라 미얀마에서도 주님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생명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도 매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고 구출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 영혼이, 그러나 그 영혼이 여호와 아버지의 품에서 안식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그들에게 소망이 되게 하시고 이후의 모든 과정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그 땅에 하나님 나라가 되어지는 그 기쁨을 그 은총으로 주님 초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세상에 이 땅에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은 곳은 단 한 곳도 없음을, 단 한순간도 없음을 아버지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드립니다. 하나님, 한 걸음도 주님의 뜻에서 벗어난 걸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